킹콩바이스타쉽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배우 조윤우, 27가 입대한다. 조윤우의 소속사 킹콩바이스타쉽은 조윤우가 오는 19일 육군 현역으로 입대한다. 며 강원도에 있는 신병교 6대에 입소해 기초 군사 훈련을 받은 후 자대에 배치돼 군 복무를 이어갈 것이라고 18일 밝혔다. 소속사는 그러면서 조용히 입소하고 싶다는 본인 뜻에 따라 별도의 공식 행사는 진행하지 않는다. 며 국방 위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더 성숙해진 모습으로 돌아올 조윤우에게 따뜻한 응원 부탁한다. 고 당부했다. 2011년 TVN 드라마 꽃미남 라면가게로 데뷔한 조윤우는 최근에는 SBS TV 주말극 언니는 살아있다에 출연했다. lisa@yna.co.kr 2018년 6월 18일 10시 19분 송고.